이 더러운 놈 윤강열 재판장이 연수원 이십삼 기, 변호사 유남근 연수원 이십삼 기, 윤석열 이십삼 기, 이놈들이 짜웅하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무죄를 줘버려.
윤강열, 와, 아. 어.
그 앞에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갔을 때 요양병원 사건으로 삼 년 받고 의정부에서 들어가가지고 저, 그 고등법원으로 와가지고 이 더러운 놈 윤강열 재판장이 어, 연수원 이십삼 기, 변호사 유남근 연수원 이십삼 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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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강열, 와, 와.
네.
윤석열 이십삼 기, 이놈들이 짜웅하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무죄를 줘버려.
어.
그때가 구승남 승자하고 최은순 은자하고 승은 의료재단 만들어서 다 같이 해먹었는데 여기에 피본 사람이 지금 있어요.
에. 어.
눈물 흘리고 있어. 조백순이라고.
음.
그 최은순이가 법무사한테 판사 돈 싫어하냐고 한 소리를 믿는 사람도 있고 경악하는 사람도 있고.
음, 네.
판사 문. 증인과 피고는 무엇에 대해 상의를 했는가요? 어, 올림픽 파크텔에서 만나기 훨씬 이전부터 피고가 변조한 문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기 피고는 최은순입니다.
최은순,
네. 피고가 증인에게 문서를 변조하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인가요? 예. 피고가 원고를 강요죄로 기소시키려면 약정서를 작성한 사람을 법무사님으로 하면 돼, 안 되고 원고로 해야 된다고 말하길래
여기서 원고는 정대택입니다.
정대택.
예.
네. 증인이 증인의 도장이 있고 입회인으로 되어 있는데 증인이 작성을 안 했다고 할 수는 없다고 말하자 피고가 법무사님의 도장은 지우면 된다고 말하길래 증인이 도장을 지워서 소장에 첨부해서 검찰로 넘어간다고 치더라도 판사들이 짱구입니까?
음, 와, 진짜. 어.
라고 묻자
음.
이게 배, 법무사가 한 얘기입니다.
어.
예.
피고가 변호사님 돈 싫어하는 판사 보셨어요?
<laughs>
라고 말하길래 음.
와.
증인이 승인을 한 것입니다.
어, 최은순.
법정에서 판사 앞에서
어,
어,
선서하고
어.
어.
판사하고 일문일답한 거. 여기서 한 말씀은 전부 질, 진실.